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네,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데모 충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카페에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게, 어, 이제 충, 차데모 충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, 그게, 어, 원인이, 원인이 있다. 그래서, 어, 트렁크나 문을 열고 충전하면 충전이 될 수가 있다. 이런 게 있는데, 한번 제가, 어, 충전을 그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. 자, 연결하고 충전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제 트렁크나 문은 닫혀 있는 상태입니다. 이제 카페 우리 회원들 얘기로는 안 돼야 됩니다. 이런 상황에서는 트렁크가 닫혀 있고 문도 닫혀 있기 때문에. 자, 될지 안 될지 과연 연두색 불, 아, 빨간색이 떴습니다. 안 되는, 안 되는군요. 네, 빨간색 에러 났습니다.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한 번만 하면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다시 충전 시작. 예, 트렁크 닫혀 있고 문도 닫혀 있는 상태입니다. 과연 되는지 안 되는지. 자, 파란색 깜빡깜빡 깜빡. 자, 연두색 깜빡깜빡 되느냐? 아, 또 안 되네요. 자, 안 됩니다. 자, 두 번 했는데 실패했으니까 이제는 트렁크를 열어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트렁크를 뿅 열고, 자, 다시 한번, 네, 트렁크 열고 다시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충전 시작. 과연 트렁크 열고 되느냐 안 되느냐? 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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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. 자, 트렁크 열려 있습니다. 자, 아, 안 되네요. 자, 그러면 마지막 방법, 문까지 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문을 살짝 열어서, 네, 차가 잠금 장치가 되지 않게, 네, 트렁크 문 다 열었습니다. 자, 다시 충전 시작. 과연, 과연 연결이 될지 안 될지. 이게 이 충전기가 안 될 때는 막 삼십 번 해도 안 되는 충전기거든요. 구식 충전기라. 자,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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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, 녹색 띠용. 아, 연결됐습니다. 오, 이거 되는, 되나 본데요. 예, 정상적으로 연결됐습니다. 자, 트렁크랑, 트렁크만 열었을 때는 잘 안 됐는데, 그냥 하면 당연히 안 됐고, 문까지 같이 열어두니까, 어, 한 방에 됐네요. 어, 감사합니다.